습격의 파프니르 제발 부탁드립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자, 여러분들 오늘 오딘의 아바타 쿠폰 복구권 한번 까보기 전에 유물가루 천장으로 받은 거 바꿔줄게요. 여기서 이제 내가 이제 하나 남은 것들, 그런 컬렉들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뽑기고 뽑고 바로 전변 도전 가겠습니다. 하나만 남은 컬렉 나와 주기를. 아! 아, 이거! 와, 삼각짜리 나왔어. 와, 잠깐만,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자, 바로 뽑기 거 열한 개 갑니다. 오케이. 후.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전설 아바타 복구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십이 트에 두 개거든요, 전변이. 복구권까지 합치면은 십사 트야. 십사 트. 왜냐면 저번에도 복구권 줬으니까. 자, 그러면 전설 아바타 합성 복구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발 습격의 파프니르 제발 부탁드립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와, 떴어! 뭐야! 야, 전편 떴어! 제발 습격의 파프니르! 아, 왜? 왜 스나이퍼가 떴어? <laughs> 근데 이거 좋은 티어인가? 어, 스나이퍼 전변이 없긴 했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여러분들, 제가 이제 여기서 삼 전변이잖아. 아니, 돌리기에 만 이천칠백 다이아 좀 아깝긴 하다. 아쉬운 그거긴 한데 나중에 뭐 전변 또 뽑으면 되니까. 제가 지금 전변이 복구권 두 개 합치면은 열네 번 했는데 전변이 세 개? 그리고 제가 심지어 전변 아바타 합성 세 번만 더 하면은 천장으로 받거든. 일단 확정, 예, 확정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전투의 아우드라 확정. 와, 하나만 더 채우면 공이에 해피. 이제 님들 리세할 때나 보스 잡을 때 이거 스나이퍼 써도 되겠다. 그치? 아, 인기 좀 많이 없는데? 아, 빨리 빵빠레 해줘. 야, 근데 복구권에서 나온 거 처음이긴 하네. 채팅 빵빠레 많이 터져요? <laughs>